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나눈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8절의 말씀은 겟세마네 동산으로 향하시기 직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건네신 당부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 검을 준비하라고 하시면서도 실제 상황에서 베드로가 칼을 휘두르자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모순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무장봉기나 세상적 수단을 사용하라고 가르치신 적이 없으십니다. 이 말씀 속에는 곧 남겨질 제자들이 어떠한 자세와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면서 동시에 인간 저자를 통해 기록된 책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성경 안에는 상징과 비유, 문학적 표현이 종종 사용됩니다. 오늘 본문을 단순히 문자적으로 검을 사서 무장하라는 명령으로 읽으면 예수님이 무력을 통해 복음을 수호하라 하신 것처럼 오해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과 가르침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한 번도 적대 당국이나 세상 권력에 맞서 검을 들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의 본문이 의아해 보일 때는 앞뒤 문맥과 성경 전반의 주제와 가르침에 비추어 보아야 그 의미가 비로소 뚜렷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은 최후의 만찬 자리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을 미리 말씀하시고 이제 곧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실 참이었습니다. 주님은 자신의 십자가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고 계셨고 그 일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완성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문제는 스승 되시는 예수님이 범죄자처럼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면 제자들 역시 함께 죄인으로 몰리고 박해를 받게 될 것이 자명하다는 것이죠.
이때까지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는 제자들이 전대와 지팡이 하나 없어도 무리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달라질 것입니다. 전혀 우호적이지 않은 분위기, 더욱 적대적인 세상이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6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전대와 배낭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지닌 핵심은 너희가 감당해야 할 고난을 철저히 각오하라는 주님의 당부이기도 합니다. 겉옷을 팔아서라도 검을 사라고 하신 것은 그만큼 생존의 어려움과 목숨을 위협받는 위험이 임박했다는 긴박함을 강조하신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38절 말씀을 보면 여기 검이 두 자루나 있습니다 라고 그들은 주님 앞에 자신만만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당부가 무력 대비 정도로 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족하다라는 그 말씀에는 역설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은 아직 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지만 곧 성령이 임하시면 알게 될 것이다. 지금 당장은 검 두 자루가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너희가 진정으로 준비할 것은 믿음의 결의와 복음을 위한 희생 각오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족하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한 제자들은 후에 성령을 통해서 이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족하다란 이 말씀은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안타까움과 동시에 그들을 미래로 이끄시는 예수님의 신뢰가 담긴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디에서도 세상 무기를 들어보라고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겟세마네에 붙잡히실 때 베드로가 칼을 휘둘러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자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이미 약속하셨듯이 주님이 떠난 뒤에 보혜사 성령이 임하시면 제자들은 전에 없던 담대함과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겁 많던 제자들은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변화되었습니다.
세상 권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믿음으로 진리와 사랑으로 세상을 뒤흔드는 역사를 이뤄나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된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검을 사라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검을 들라는 의미가 아니라 십자가 이후 더욱 거세질 영적 현실적 도전을 맞설 준비를 하라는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직 성령과 믿음으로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 사역 이후 이 험한 세상에 남겨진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향한 세상의 시선도 갈수록 차가워지고 거칠어지고 냉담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더욱 견고한 믿음의 각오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전대와 배낭 그리고 검은 실제 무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준비, 마지막 때에 더 깨어서 준비하라는 강조의 비유적 표현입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서 복음을 지키고 전하기 위해 의지해야 할 무기는 세상적인 수단과 방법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굳건한 믿음, 그리고 인내와 사랑입니다. 이 새벽에 예수님께서 족하다 하신 음성을 다시 떠올려 보기를 바랍니다. 아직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성령께서 우리를 더 깊은 깨달음으로 이끄시고 필요할 때 능력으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혹 이 시대의 도전에 두려워하시는 분들 계신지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을 힘입어 담대히 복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걸어갈 길은 무력과 억압의 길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며, 그리고 그 길을 걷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이 당부하신 영적 무장을 튼튼히 갖춰 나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 앞에 남겨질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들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의 거센 도전 앞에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세상의 무기와 수단이 아닌 성령의 능력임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복음을 지키고 전할 담대함과 인내, 사랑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때로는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할지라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이 땅에서 맡겨진 소명과 사명의 일들을 감당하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